오늘 뭐 신화, 신화도 엄청 나오고 그랬다는데 오늘 진짜 꼬라지 한번 볼게요. 그 천장 시스템 그거 한번 질러 해보고 캐릭터의 그 앞으로의 방향을 정해야겠어. 만약에 전설이 나온다? 전설이 나와주면 게임하지. 일단 진짜 패키지, 패키지부터 결제해야겠다. 나와, 나와 주겠지? 아 진짜 요즘 캐릭 사야 될 것 같다는 그 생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전설만 주면 캐릭 안, 안 살게. 캐릭터에 지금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데 전설이 두 개밖에 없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일단 탈 것 전설이 필요하니까 통상부터 간다. 그냥 한 방에 줘라. 오! 뭐야? 방금 빗줄기 안 갈라졌는데? 빗줄기 없어도 전설까지 나온다고? 바뀌었어요? 오! 방금 빛이 엄청 큰데? 아 이제 안 갈라지나 보네 아예. 아이 잘 나온다. 야 근데 희귀 잘 나온다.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 근데 진짜 전설 하나만 주면 안 되나? 진짜 자연산 전설 하나 주고 연성으로도 전설 하나 더 줘서 그냥 이 전설 한 번에 줘라. 아씨 또 연성 하는데 연성 또 고꾸라지면 기분 진짜 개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일단 형상 끝났고 일단 형상을 정리 좀 해놔야겠다. 하나씩 해야겠다. 아! 일단 마라 잡섰고. 아니 근데 진짜 잘 나오는데? 아 그냥 전설 그냥 자연산으로 줘라. 부탁이다. 무조건 자연산 나와야 돼요. 저는 이게 안 될 캐릭이라서. 그렇지, 이건 나왔다. 진짜다. 오! 제발! 아씨. 아. 아. 아니 왜 이렇게 영웅만 나와? 제발. 마지막. 제발. 야, 진짜 주는구나. 이거 만약에 갈라지면 전설이다. 안 갈라지면 희귀. 아, 에라이. 아, 연성 꼬라지 봐라 진짜. 그렇지. 줘. 그냥 줘. 그냥. 그렇지. 오케이. 아 진짜 오늘 전설 한 마리 가자. 이거 진짜 가야 된다. 아 전설 한 마, 한 마리만 줘라. 아니면 컬렉, 컬렉이라도 컬렉이라도 좀 주라. 아 중복이네.
아, 중복인데? 아, 이거, 아, 뭔가 씁쓸한데, 이거. 아! 아, 얘도 중복인 것 같은데? 아, 손이 떨린다. 다 누르고 스페이스 누르라고요? 아, 나, 나한테 너무 가혹한데? 아! 와! 또 중복이야, 얘 확정하면. 아, 그럼 삼중복이네, 또. 아, 진짜. 큰일 났구나. 아, 어떡하지? 와, 쟤 다 연속 눌러야 되는데? 어? 아, 아, 얘 있는 것 같은데? 와, 사중복이야, 얘도. 와, 얘는 하나도 없는데? 장판이? 아, 그냥 컬렉 채울까? 아, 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교체는 한 번씩 돌려봐야 되나? 아, 아, 아니, 기둥이 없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기둥이 없으니까 이게 전설이 안 나올 것 같아. 교체를 왜 하냐고요? 아니, 기둥이 지금 <laughs> 하나도 없는데 여기서 그냥 네 개를 쑤셔 넣으라고요? 한 번씩만 돌려보고 그래도 사중 보면 전설 나온 운명의 데스티니? 아, 그러면 한 번씩만 돌린 다음에 그래도 중복 나오면 그때 이제 재도전. 한 번만 돌릴게, 한 번만. 어? 아! 어, 뭐, 얘 없는 것 같은데? 아! 아, 얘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씨. 아니, 씨. 아니, 형상 빵꾸가 개 많은데 어떻게 이게 안 나오지? 아, 아, 드디어 하나 나왔다. 아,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할 수 있다. 한 방에 넣으라고? 한 방에 하라고요? 델롬델? 가슴 개 떨린다. 제발! 제발! 하나! 하나! 어, 둘! 어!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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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아, 아, 아이씨. 와, 이게 뜨네. 와, 가슴 개 떨린다. 와. 어? 뭐야? 아니, 아니, 황금사마귀 있는데 어떻게 황금사마귀 나오냐? 씨, 이게 말이 되냐? 야, 이게 나와도 어떻게 이게 나오냐? 전설이 하나 있는데 전설이 중복이야. 아니, 이거 신화, 뭐야? 이거 신화 가는, 신화 가는 건가? 와! 와, 이만, 벼룩에 간을 빼먹어라, 진짜, 씨. 아, 씨. 일단 탈 거? 오케이. 아, 탈 거. 아, 아, 얘, 얘 아니야. 아, 제발. 아, 제발. 미친 새끼야. 아, 씨. 아! 아, 진짜.
아, 아 제발 두 번 연속 할 수 있나? 삼 기둥까지도 괜찮아요. 삼 기둥까지 갑니다. 제발. 그렇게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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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두 개? 아 아니야 아니야, 여, 여기서 올라가면 돼. 올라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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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봐. 일단 올라가봐. 아, 전설 탈 거 필요한데. 오! 나왔다! 오케이, 컬렉 하나. 아! 뭐야! 아씨. 오! 나왔다! 나왔다! <laughs> 씨발. 아씨. 아, 존나 힘들다. 지면타 내성. 그렇지. 쓰잘데기 없는 근공 올라가고. 뭐야, 뭐, 근, 뭐야, 근거리만 올라가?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이거 컬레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아, 얘 있는 거, 있는 거지? 아, 이, 이때 재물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다. 그렇지. 됐구나! 그렇지. 아, 얘는 어떻게 할까요, 이거? 근데 원소가 꿈이면 섬광 가는 게 맞지 않아요? 구천 원? 잠깐만, 근데 패키지 하나 안 산 거 있는데? 파로 사십, 구천팔백 원. 구천팔백 원인데 백 다이아가 모자르네? <laughs> 충전에 충전에 충전을 하게 해놨냐? 전설 맞추는 사람한테 치킨 쏘겠습니다. 아니 아니 지금 말하지 마세요. 제가 그 줄을 그어드릴게요. 자, 줄을 그어드릴게요. 전탈이요? 전탈, 전탈 나오면 패키지 사드릴게요. 패키지. 자연산 전탈 뜨면. 자, 구라 안 치고. 안 나오네. <laughs> 아, 줄 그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지 각자 적어주시고 맞추신 분 한 분에게 제가 치킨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와도 확정합니다. 저는. 왜냐? 계속 뽑을 거기 때문에. 일단 삼 종 병신 중에 하나! 카바르크! 다리만 봐도 알겠다. 다리만 봐도. 와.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좋아요. 근데 카바르크 맞추신 분 보겠습니다. 카바르크 지지지 지지 지 막 이렇게 카바르크 카바르크 두 명 써있으면 내가 두 마리 쏠라 했는데 아쉽게도 지지지 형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이게 뜨냐? 아, 다음에 또 나오겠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코드 입력해서 이 에이치 엠 제트 제트 항밍짱 샵 육칠구구를 입력해 주시고 추천 크리에이터 보기에서 스크롤 조금만 내리시면 여기 항밍짱 있거든요. 항밍짱 후원코드 복사해 주시고 후원하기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후원이 되신 분들은 후원 대상자 관리 들어가셔서 후원 기간 연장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